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진영자이 아파트 삼십일 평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현관을 들었으면은 어, 자그마한 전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금 신발장하고 형, 중문이 나옵니다. 자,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중문 안쪽으로 들었으면은 오른쪽에 공용 욕실이 있고, 그 다음에 입구방, 그 다음에 거실, 주방, 그 다음에 복, 복층을 올라가는 계단과 안방이 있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는 진영자이 아파트 서른한 평 탑층 되겠습니다. 자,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이고요. 입구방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현관 쪽으로 잠깐 볼게요. 구조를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어, 거실이고요. 복층 구조라서 위로 보시면은 천정이 굉장히 높고요. 자, 발코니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발코니입니다. 삼십일 평 탑층이고요. 전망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거실에서 바라다 본 복층과 주방 되겠습니다. 자, 복층이 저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쪽으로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입니다. 어, 굉장히 컴팩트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위에 싱크대, 수전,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가 보입니다. 자, 바, 주방 발코니고요. 자, 냉장고 놓는 자리고, 그 다음에 세탁기와 보일러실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와서 어, 작은 방하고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죠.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지금 보시는 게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쪽에 지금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나와서 안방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자, 안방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은 복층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계단을 딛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람쥐. 자, 올라왔습니다. 자, 음, 지금 여기가 약간 삭가지 형태로 되어 있어 갖고 층고가 좀 높습니다. 높고, 자, 위에서